아침에 화장실 가고 싶어서 깼다가 너무 햇살이 예쁘게 들어오길래 옥상에 올라와 봤어요. 지금 약간 비몽사몽이에요. 제가 의자 배치해둔 대로 그대로 있네요. 저 말고는 여기 잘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게스트들은. 냐옹. 냐. 제가 며칠 전에 지나가다가 완전 여행객들 거의 안 다니는 거리에 로컬 까오쏘이 집을 봐서 거기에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구글맵에 한국인 후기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Thank you. 저는 지금 도이수텝까지 등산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서 그랩 타고 등산로 입구까지 가고 있어요. 갑자기 등산하려니까 자신이 없어요. 가다가 너무 힘들면 중간에 있는 사원에서 사원까지만 가고 내려와도 되니까 일단 한번 해보려고요. 저 태워준 그랩 기사님 이제 가요. 여기까지 그랩 타면 싸게 올 수 있어서 여기까지 탔어요. 등산로 초입구까지 여기서 한 100에서 200m 정도 될 것 같은데 고작 그거 때문에 가격이 배 이상으로 뛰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내렸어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고 너무 힘들면 와파라까지만 가면 되니까 도중에 내려오려고요. 너무 힘들면. 여기까지 올라온 데서 진짜 힘들다. 이렇게 두 개의 갈림길이 나오는데 이쪽이 더 길 같아 보이긴 하는데 이쪽에 뭔가 이렇게 나무에 흰색 표시도 있고 스님 깃발도 저기 보여요. 이쪽인가? 여기가 깃발이 보이고 저기는 길 같긴 한데 아무것도 없어요. 깃발 같은 게. 일단 이쪽으로 가볼게요. 아니면 어떡하지? <laughs> 걱정된다.
맞나? 어느 쪽이지? 못 들어갔어요. 역시 큰 길이, 여기 길같이 보이는 길이 맞았어요. 저기로 안으로 들어갔다가 저 뱅글뱅글 한 5분 돌다가 5분? 10분 돌다가 <laughs> 다시 그 자리로 나와가지고요. 다시 가고 있어요. 저거 되게 헷갈리게 해놨다. 그냥 일단 길 같은 길로 올라가세요. 중간 지점까지 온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까지는 등산 안 하시는 분도 가볍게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힘들긴 하지만. 개랑 고양이들 널브러져 있어요. <laughs> 여기도.
냐옹. 와. 아, 완전 애교쟁이네. <laughs> 야. 제 발 베고 누웠어요. 부르니까 바로 왔어요. 귀엽다. 와파랏에서 한 40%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와파랏 나와서 산길 진입하는 데가 진짜 난코스예요. 와파랏에서 도로가까지 가는 것도 완전 가파르고 여기는 좀 괜찮아요. 근데 뭐 되게 못 오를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아직 다 가진 않았지만 힘들긴 한데 막 온 거 후회될 정도로 힘들진 않아요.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서양인들은 엄청 많이 봤는데 동양인은 딱 2명 봤어요. <laughs> 그것도 여자분. 둘 다 한국 사람은 아닌 것 같았어요. 서양인은 진짜 많아요. 서양인들은 진짜 하이킹 좋아하나 보다. 멍멍이가 저를 격하게 반겨주네요. 안녕. 자꾸, 자꾸 앵겨붙어요. 내가 좋은가 봐. 올라와서 쉰다고 지금 풍경은 보지도 못했어요. <laughs> 힘들어서 쉬고 있어요.
멍멍이. 멍멍이 뭐 쳐다봐? 멍멍이 스님 쳐다봐? <laughs> 스님 기다리는 거야.
是不是已经让那个李小青？
7시에 출발합니다.
Yeah, like actually, we're island hopping. Like, we're all like, yeah, okay, Jason. Well, I know that's true.
냐옹.
냐옹. 냐옹. 냐옹. 응? 숨바꼭질 하는 거? <laughs> 냐옹.